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세월호 참사 희생자 십 주기를 맞아 대구 도심에도 분향소가 차려지면서 이 시민들의 애도가 이어졌습니다. 가슴 아픈 대형 참사를 먼저 겪었던 대구 시민들은 더 이상 이런 일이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남효주 기자입니다.
대구 동성로에 시민 분향소가 차려졌습니다. 돌아오지 못한 세월호 희생자 삼백네 명, 시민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애도하고 헌화했습니다. 사진 속 얼굴과 하나하나 눈을 맞추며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.
저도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 아직 나이도 어린 학생들이 저런 불의의 사고를 겪으니까 참 마음이 아프네요. 저도.
지금까지 살아 계셨으면 저보다 어른, 성인이시고 어린이시고 저보다 나이가 많은 오빠 언니들이었을 텐데 그런 걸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안 좋아서 눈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.
참사가 일어난 지 어느새 십 년. 지하철 화재 참사를 비롯해 대형 참사를 먼저 겪었던 대구에서는 세월호를 기억하는 노력이 이어져 왔습니다. 주말마다 서명운동이 진행됐고 올해 초엔 세월호 참사 십 주기 대구시민위원회가 꾸려지기도 했습니다. 지난 십 년간 안전한 사회 실현을 외쳐온 대구 사일육 연대는 대구 지하철 참사 희생자 대책위원회 등과 함께 중대재해처벌법과 생명안전기본법 정착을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.
대구에서 이제 안전사회를 위해서 제대로 그런 게 해결이 되어야지 이제 전국적으로 안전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서 세월호 활동가들이 연대하고 있습니다.
세월호 참사 희생자 십 주기를 맞아 지역에서 펼쳐진 애도 물결은 참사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TBC 남효주입니다.